하나님 아버지, 이 하루의 끝에서 그리고 한 해의 마지막 밤에 저의 모든 호흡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. 기쁠 때도 흔들릴 때도 떠나지 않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또한 제가 다 이해하지 못한 시간들까지도 주의 은혜로 붙드셨음을 믿고 감사 찬양으로 이 해를 마무리합니다. 새해에도 먼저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주시고 내 삶의 모든 호흡까지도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. 우리의 삶을 이끄시며 언제나 찬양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